누가복음 7장 11절에서 17절의 말씀입니다. 얼마 후에 예수께서 나인이라는 마을로 가셨다. 제자들과 꽤 많은 무리가 그분과 함께 있었다. 그들이 마을 어귀에 다다랐을 때 장례행렬과 마주쳤다. 한 여자의 외아들을 묻으러 가는 행렬이었다. 죽은 아들의 어머니는 과부였다. 예수께서 그 여자를 보시고 가슴이 미어지셨다. 예수께서 그 여자에게 울지 마라 하고 말씀하셨다. 그러고는 가까이 다가가 관에 손을 대자 관을 메고 가던 사람들이 걸음을 멈췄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한다. 일어나라. 그러자 죽었던 아들이 일어나 앉아 말을 하기 시작했다. 예수께서 그 아들을 어머니에게 돌려주셨다. 모든 사람은 자신들이 지금 거룩한 신비의 자리에 있으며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서 일하고 계심을 깨닫고는 조용히 경배했다. 그러고는 떠들썩하게 감사하며 서로 큰 소리로 외쳤다. 하나님이 돌아오셔서 자기 백성의 필요를 돌보아 주신다. 예수의 소문이 온 지역에 두루 퍼졌다. 예수님은 가버나움에서 백부장의 놀라운 믿음을 보시고 다음 장소로 향하셨습니다. 나인이란 성으로 이동하셨는데 그 동네의 이름은 기쁜 또는 즐거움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동네에 다다랐을 때 애곡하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예수님과 무리가 몇 사람이 관을 메고 나오는 것을 봤는데 죽은 자는 안타깝게도 젊은 남자 청년이었습니다. 더욱 안타까운 사실은 이 청년이 과부의 단 하나뿐인 아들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아들을 잃은 어머니는 세상의 모든 소망이 끊어지는 심정이었을 것입니다. 자신에게 존보와도 같던 아들마저도 세상을 떠났으니 이제 더는 희망이 없었을 것입니다. 과부 아들의 장례는 마을 전체의 슬픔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웃들은 누가 시키지 않아도 절차에 따라 과부 아들의 장례를 치르고 있었습니다. 가장 소중한 것을 잃어버린 이 과부의 고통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예수님은 그 문제를 놀랍게 해결하십니다. 예수께서 그 관을 매는 자들 가까이 가셔서 관에 손을 대십니다. 이 행동이 특별한 것은 율법에 따르면 죽음에 관계된 것은 다 부정합니다. 동물이나 곤충까지도 주검은 부정해서 이것이 담긴 그릇이나 옷을 만진 사람마저 부정하다고 지적합니다. 그래서 경건한 유대인들은 절대로 시체 등을 가까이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런 율법에도 불구하고 관을 만지신 것입니다. 그냥 말로만 할 수 없었을까요?
당연히 가능하셨을 것입니다. 백부장의 하인은 보지도 않고 치료하셨으니까요. 그런데 왜 이 과부의 아들은 직접 손을 대셨을까요? 관 옆에서 그냥 말로 멈추라 하셨어도 될 텐데 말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사랑의 마음으로 움직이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과부의 슬퍼하는 그 마음을 아시고 직접 손을 대시며 위로하신 것입니다. 부정한 것을 멀리하라는 율법에도 불구하고 손을 대시면서 자신의 사랑과 연민을 세상 가운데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명령하십니다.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한다. 일어나라. 죽어버린 과부의 인생을, 희망이 사라진 불가능한 상황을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다시 일으켜 세우십니다. 그렇게 과부는 예수님의 은혜를 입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과정에서 성경은 오직 한 가지만을 남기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7장 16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자신들이 지금 거룩한 신비의 자리에 있으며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서 일하고 계심을 깨닫고는 조용히 경배했다. 그러고는 떠들썩하게 감사하며 서로 큰 소리로 외쳤다. 하나님이 돌아오셔서 자기 백성의 필요를 돌보아 주신다. 과부의 문제를 해결하고 나서 남는 것은 무엇입니까? 첫째는 하나님에 대한 찬양이고 둘째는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큰 사람임을 확신한 것입니다. 개역개정 누가복음 7장 17절에는 예수께 대한 이 소문이 온 유대와 사방에 두루 퍼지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많은 경우 인생에서 성공하면 남는 것은 자기 자랑입니다. 내가 뛰어나서 능력이 있어서 이렇게 했다고 말합니다. 자녀가 대학에 가도 자녀 자랑, 자기 자랑입니다. 그러나 과부를 위한 기적은 끝나고 나니 남는 것은 자신들이 아니었습니다. 자기의 능력이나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에 놀라고 감사하는 것뿐이었습니다. 남은 것은 한 가지, 오직 예수님에 대한 것뿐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문제를 다 정복하십니다. 죽음까지도 정복하는 분입니다. 그 주님이 반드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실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은혜를 받은 뒤입니다. 우리 인생에서 여러 가지 은혜를 체험한 후 남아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나 자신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이십니까? 우리의 자랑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입니다.